라이브 인터뷰 정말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믿듣봄 가수, 언제나 믿고 듣는 무대를 보여주시는 분이죠. 진주가 낳은 자랑스러운 가수 한봄 씨 모셨습니다. 한봄 씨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따스한 이 봄바람을 타고 정말 이 진주국에 방문을 해주셨어요. 저희 라이브 진주 청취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주가 낳은 진주, 진주의 딸, 트롯신이 떴다, 믿듣봄 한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정말 작은 최근에 대한민국 문화연예대상 성인 가수 트로트 부문 신인상을 수상하셨습니다.
우후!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네.
앞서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여자부 1위, 최종 3위에 오르면서 전국적으로 유명해지셨는데 이번에 신인상을 수상을 하셨지만 이미 데뷔하신 지는 거의 10여 년이 넘으셨다고 들었어요.
네, 제가 2010년도에 아님 말고라는 세미 트로트 곡으로 데뷔를 해오다가 작년 12월 달에 드디어 신인상을 받았습니다.
네. 야.
와!
네, 몇 번이나 들어도 정말 축하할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단 한 번밖에 받을 수 없다는 신인상을 네네.
그러니까요. 생애 한 번 받는, 예,
너무너무 기분 좋은 자리에 신인상을 받게 되어가지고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네, 정말 의미가 깊을 것 같습니다요. 진주에서 태어나고 어린 시절을 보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진주에서의 생활은 좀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이렇게 또 아름다운 진주에서 나고 자랐다는 것에 아주 큰 또 자부심을 또 가지고 있거든요.
네.
제가 또 친구들을 많이 좋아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친구들과의 그런 좋은 추억들이 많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네.
네, 추억이 깃들어 있는 또 진주인 거군요.
네. 곳곳에 아주 추억이 너무 많습니다. 예.
네, 네.
<laughs>
그러면 가수의 꿈은 언제부터 키우신 거예요?
가수의 꿈을 가진 거는 인기 가수가 된다는 게 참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공연을 다니면서 거기 현장에서 받는 에너지와 또 거기 이제 노래 듣는 분들께서 많이 응원을 해주셔가지고 가수의 꿈에 조금 더 다가가 볼까 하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몇 년 전에 트로트 프로그램에 나오셨던 계기가 큰 무대에 대한 갈증 때문이었다라는 말씀을 좀 하셨었는데, 그러면 이전에는 진주에서만 활동을 하셨던 거예요?
네, 거의 10년 이상을 서부 경남 지역에서만 활동을 좀 아주 많이 했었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러면 활동했었던 그 무대들 가운데, 활동들 가운데 가장 좀 기억에 남는 무대가 있었을까요?
기억에 남는 무대는 제가 지역 활동을 하면서 한날은 창원에 타종식 행사가 있었는데 제가 12시에 행사를 하고 그 뒷날 새벽 5시에 해 뜨기 전에 행사가 또 있었던 거예요.
네. 네네. 네네.
그래서 그 중간 사이가 너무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어머니랑 같이 그 근처에서 찜질방에 가가지고 세네 시간 잠시 눈을 붙이고 나와서 다시 노래하고 1월 1일 해 뜨는 걸 보면서 집으로 돌아왔던 그런 기억이 아주 지금도 생생하네요.
네네. 보면서. 그렇군요. 정말 어제 있었던 일 같습니다.
했는데 옆에 우리 한봄 씨만큼이나 화사한 이 꽃다발이 있는데요.
너무
한번 좀 흔들어서 보여주시죠. 누가 선물해 주신 건가요?
저희 봄별나라 팬분들께서 선물해 주셔가지고 오늘 또 로비에 응원 와주신다고 와 계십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요. 지금 제 옆에 있는 게 뭔지 아십니까?
뭔가요? 예.
제가 지금 좀 의상도 본의 아니게 핑크인데 지금 거의 팬클럽 중에 한 명으로 <laughs> 네, 팬분들께서 이렇게 플래카드까지 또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laughs> 그렇네요. 너무 고맙습니다. 어머머머머. 네. 네.
좀 더 큰 무대에 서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셨었잖아요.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도 그렇게 결심을 하게 된 어떤 큰 계기가 있었을까요?
한창 트로트 붐이 일어나고 했을 때 공연장에 가면은 주위에 계시는 분들이 왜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안 나가고 여기에서만 노래 부르냐면서 네네 하면서 많이 좀 자신감을 불어넣어 주시고 용기를 주신 덕분에 그럼 나도 한번 서울에 가서 노래 한번 해볼까?
진주에서만. 네.
하고 그냥 출연만 하는 거에 큰 의의를 두고 나갔더니 네, 결과가 조금 좋게 기대 이상으로 나왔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주변 분들이 어떻게 보면 지역을 넘어서 전국적으로 알려져야 할 가수인데 이거 나만 알고 있기 아까운 가수인데 좀 이런 마음으로 많이 응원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죠? 봉사도 많이 하고 계시다고 들었거든요. 이렇게 봉사는 한봄 씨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제 노래로 거기 계신 분들이 많이 기뻐해 주시고 행복해 하시는 모습을 보면은 되려 제가 더 에너지를 얻고 좋은 기운을 얻고 이렇게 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오히려 충전되는 기분.
네. 네, 그런 마음으로 좋은 일을 또 한다고 하니까 또 제가 또 가가지고 노래 불러드리고 하면 너무 행복해 하시니까 네, 그런 마음으로 임했습니다.
예. 그렇군요. 가수로서 또 다양한 무대에 서고 봉사를 하면서 이렇게 자발적으로 또 노력할 수 있었던 동력은 뭐였을까요?
아무래도 예, 저 혼자 키워주신 어머니가 가장 원동력이시고 현재로서는 저희 봄별나라 팬분들께서 가장 큰 원동력이지 않나 <laughs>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정말 팬분들이 보고 계시다는 생각에 팬분들에 대한 사랑을 더 많이 표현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예전에 그 현인 가요제인가요?
네.
거기서 이제 수상을 하셨는데 그 이후에 어떤 대형 기획사로부터 러브콜을 받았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아요. 거기 현장에 캠코더 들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캐스팅을 하시는 대표님이셨는데,
예. 그런데 그걸 거절했다고요. 그 이유가 뭐였나요?
가수가 된다고 인기 가수가 아까 또 말씀했다시피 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어머니 곁을 지키고 지역에서, 왜냐하면 제가 또 딸 하나밖에 없으니까 어머니 곁에 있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서울은 또 너무 저에게 두려운 곳이었습니다.
네네.
<laughs> 마치 외국과도 같은 그런 <laughs> 좀 그런 곳, 네, 큰 포부를 가지지 않고 서울로 가지 않는다면, 네, 꿈을 이룰 수 있을까 하고 그런 걱정이 많았기 때문에 엄마 곁에서 제가 그냥 딸로서의 노릇을 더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네, 지켜왔던 것 같아요.
아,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맞아요. 네. 음, 네. 어. 네, 사실 효녀 가수 하면 왜 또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게 현숙 씨 많이 알고 있잖아요.
<laughs>
오늘부터는 우리 효녀 가수 하면 누구다?
네.
한봄 씨다.
한봄이다.
예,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진주의 딸 자랑스런 한봄 씨가 들려드리는 사랑하기 좋은 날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